제가 이번에 엄청 재밌고 천재적인 광고를 리뷰할 건데요. 팔 년 넘게 마케팅을 하면서 타격감 있는 일타이피 효과를 누리는 광고는 거의 못 봤었는데 찾았습니다. 바로 이 영상이에요.
시, 시모나, 모, 모델이 됐지만 나, 나는 바밤바.
저 선배님, 방금 그 바밤바 애드립 너무 재밌는데요. 오늘은 시모나 광고입니다.
조크, 조크 다시 갈게요. 다시 빨리 가자, 빨리.
시모나, 모르고 먹으면 나름 바밤바.
컷!
시모나입니다. 예, 그 바밤바가 아니고요.
아이 알지 알지 재밌으라고. 사람들이 말라 있어 지금. 가 빨리. 어. 아, 아니 시모나 바밤 씨.
시모나, 모두 좋아하시죠? 나는
웃기지?
바밤바 말고 시밤.
바밤.
힘은 안 날 것 같은데요.
음. 바밤바. 음. 음.
네, 어떻게 해볼게.
아이, 감독님 수고하셨습니다. 나중에 바밤바 한 잔.
수고하셨습니다.
시, 시모나, 모, 모두가 좋아하는 나, 나의 최애 아이스크림은
시모나. 달콤한 꿀에 고소한 땅콩까지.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시모나.
해태 아이스크림.
지금 이 광고를 보시고서 여러분들의 머릿속엔 시모나, 바밤바가 각인되었습니다. 바밤바가 맛있건 맛없건 그건 둘째고 일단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면 떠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시모나를 발견하게 되면 바밤바 삼행시가 떠오르면서 피식하게 될 것이고 옆에 친구가 있다면 바밤바 삼행시를 날리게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그런 엄청난 일타이피 광고이면서 강력한 바이럴 효과를 일으키는 천재적인 광고를 보신 겁니다. 당장 바밤바를 구매하지 않더라도 호기심으로 또는 재미로라도 별로 맛없는 바밤바를 먹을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. 이제 이 광고가 재밌었던 원인을 뜯어보겠습니다.
시, 시모나, 모, 모델이 됐지.
아, 시모나 삼행시 하겠구나. 바밤바 차례 때 바밤바 삼행시 하겠는데?
나, 나는 바밤바.
저 선배님, 방금 그 바밤바 애들이 너무 재밌는데요. 오늘은 시모나 광고입니다.
조크, 조크 다시 갈게요. 다시 빨리 가자, 빨리.
광고 속 감독도 웃는 모습을 담고 있는데 와, 나만 웃긴 게 아니구나 라고 확인시켜줍니다.
저 선배님, 방금 그 바밤바 애들이 너무 재밌는데요. 오늘은 시모나 광고입니다.
조크, 조크 다시 갈게요. 다시 빨리 가자, 빨리.
시모나 모르고 먹으면 나름 빠밤.
와, 여기서 설마 바밤바 또 하는 거는 선 넘는 거다 생각했는데 바로 선 넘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재밌고 신기한 게 씨에프 속 감독이 시청자의 입장을 대변이라도 하듯 제 마음을 바로 대변해줍니다.
시모나입니다. 예, 그 바밤바가 아니고요.
아이 알지 알지 재밌으라고. 사람들이 말라 있어 지금. 가 빨리. 응. 아, 아니 시모나 바밤.
아직도 이분 바밤바를 남발하네요.
시모나 모두 좋아하시죠?
여기서 시모나, 바밤바 중 시모나를 해주길 바라는 긴장감을 슬로우 모션으로 조성합니다.
나는
그러고선 다시 바밤바.
웃기지?
제가 여기서 일 차적으로 든 생각은 아, 이거 결국은 바밤바 광고였구나. 동시에 이 광고 기획자 천재인데 싶었습니다. 시모나를 먹으면서 말로는 바밤바를 또 남발해요.
바밤바.
이쯤에서 저는 마지막에도 이렇게 긴장감을 주면서 같은 방식이면 자극이 덜 될 것 같다는 상태로 마무리는 어떻게 하려나 하고 봅니다.
시, 시모나 모 모두가 좋아하는 나 나의 최애 아이스크림은
그냥 그대로 삼행시하고 끝내는데?
시모나. 달콤한 꿀에 고소한 땅콩까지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시모나.
뭔가 이상해서 다시 돌려보니 입모양을 보게 됩니다.
해태 아이스크림.
이 차 깨달음에서 나타냈던 부분은 마지막까지 시청자의 반응을 간파하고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브랜드를 각인시키는 부분입니다. 거의 톰과 제리 수준이었어요. 그리고 제가 초반부에 시모나 광고인 줄 알았는데 결국은 바밤바 광고였구나 라고 생각했었잖아요. 광고를 다 보고 깨달은 부분은 둘 다였구나 입니다. 삼행시의 마지막으로 바밤바를 하러 가기까지 그 많은 시모나 삼행시를 무의식 중에 보게 만든 기법 자체가 바밤바뿐 아니라 시모나가 주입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일타 이피 효과를 극대화한 광고였습니다. 저는 시모나랑 바밤바를 둘 다 안 좋아하지만 저도 모르게 손이 갈 것 같네요. 앞으로도 뛰어난 광고 사례들을 소개드릴 예정인데 제 인사이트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